말씀을 낸 것이지만은 예, 우리의 의미는 자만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어, 찬양이고 모든 예배 준비는 다 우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하, 했을 때에 최선을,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열심히 연습도 하지 않고 대충 하고서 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예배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군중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나와주신 형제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요셉이라는 한 주인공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어, 얼마나 가정이 중요한지, 그리고 이 요셉이라는 한 인물이 가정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늦둥이로 사랑하던 어, 피리 꽂혀서 어, 죽고 못 살던 사랑하던 음, 여인 라헬에, 라헬을 통해서 늦게 자식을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사랑하던 여인의 아들이기 때문에 더 요셉을 많이 사랑하고 편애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야곱이 이 아들들 중에서 유독 요셉을 더 사랑을 하는 그 어, 특징의 모습을 어, 여기서 채색 옷을 입혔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색 옷은 굉장히 부잣집 귀한 사람들에게 입히는 그러한 음, 색깔로 물들여진 그러한 옷을 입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염색이 발달이 안 된 시대였기 때문에 이 채색 옷을 입히는 것은 특별한 옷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수십만 원대, 수백만 원대 유명 메이커 옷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많은 형제 중에서 유독 이 아들만 그렇게 좋은 옷을 입히면서 편애를 했는데, 그 편애를 한 그 가정이 얼마나 많이 예, 파괴되고 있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가 그, 그 여러 아들 중에서 그 아들을 특별히 사랑해서 그랬지만 그 부작용은 다른 형제들에게 말할 수 없는 많은 마음과 상처, 마음의 상처를 안겨주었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그렇게 안 해도 야, 지금 요셉이 미워 죽겠는 거예요. 그 요셉만 좋은 거 사다 입히고 좋은 것만 먹이고 형제들 보는 데서 그렇게 편애를 하니까 이 형님, 형님들은 가슴에 멍이 들고 상처가 지는 것입니다. 이 요셉이 그런데다가 한술 더 떠서 자기가 어, 꿈을 꾼 얘기를 형들 앞에서 아주 그냥 신랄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려서 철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하겠지만은, 형들 보세요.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추수밭에 가서 꿈을 꿨는데 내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님들 곡식단은 다 나한테 절하, 절했습니다. 절하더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이러, 이것 봐라. 이렇게 어린 것이 형님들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오네. 이 교만한 거. 형들은 더 미워서 죽겠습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그 다음에 또 며칠 있다 꿈을 꾸고서, 형님들 내가 꿈을 꿨는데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을 했다는 그러한 기가 막힌 꿈 이야기를 또 과감없이 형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도 미운 털백인 이 요셉 형들은 이를 갈면서 이 동생을 어떻게 처치할까를 매일 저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요셉에게 형, 형들의 양치러 백 킬로미터 정도로 떨어져 있는 먼 곳으로 양을 치러 간 형들이 궁금하니까 아버지가 이 요셉에게 형들이 안부를 좀 가서 묻고 와라. 형들이 잘 양떼를 치고 있는지 가서 보고 오라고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이때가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된 형들. 요셉이 먼 데서 그 먼 길을 형들을 아버지의 그 심부름을 통해서 왔는데 그 어린 것이 먼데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냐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저 왼수 같은 저 동생 우리가 처치해버리자. 형들이 역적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의, 가정에서 모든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사실이죠. 문제와 뒤에는 문제의 부모가 있습니다. 문제의 부모를 통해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 문제를 통해서 사이, 가정이 병들고 사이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가? 나는 지금 편애를, 편애로 인해서 형보다 내가 밑에 동생이라는 그러한 사, 그러한 위치 때문에 내가 사랑을 덜 받고 있는가? 때로는 차별을, 부모가 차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이 요셉이 형들에게 그렇게 엄청난, 음, 그러한 역적모의를 당하면서 결국은 죽음에 내몰리게 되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저 동생을 죽여버리자. 그 형들끼리 그렇게 말이 오고 하고, 그 다음에 첫째 형 루벤이, 야, 그래도 같은 아버지 핏줄을 받은 형, 이, 내 형제들인데 죽일 수는 없잖아. 그냥 저, 저 꼴도 보기 싫은 저 비싼 저 옷 좀 다 벗겨버려. 빨개 벗겨서 빈 구덩이에 집어넣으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성경에서는 루벤이 나중에 형들, 그 동생들이 다 어디 갔을 때에 제일 맏형이니까 자기가 와서 구해줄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빈 구덩이에 갇혀 있던 이 요셉을 넷째 형인 유다가 드디어 말을 하죠. 야, 이 빈 구덩이에다가 빨개 벗겨서 다 집어넣어 버려 봤자 별, 별 볼 일 있겠어? 우리 차라리 돈 받고 팔아버리자. 그때에 마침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십 대 청년이기 때문에 은 이십에 팔렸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동생을 은 이십에 팔아버리고 아버지에게는 가서 동생이 그 사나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피 묻은 옷을 갖다가 속여버리고 많은 이 형들 온 가정이 이렇게 아버지의 편애로 말미암아 형들, 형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 상처는 결국 다시 동생에게로 돌아가고 그 동생은 지금 죽을 위기에서 간신히 건져져서 노예로 팔려가는 기가 막힌 운명이 되었습니다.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자랐던 요셉, 이제는 특별한 사랑을 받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가장 천한 노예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이집트의 그 큰 나라의 그 친위대장, 지금으로 말하면 경호실장 정도의 그 장군의 집에서 노예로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노예살이는 여러분 지금처럼 우리가 상상하는 노예가 아닙니다. 노예는 사람의 인격의 대우, 대우를 받을 수가 없는, 그야말로 소나 말처럼 죽도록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해야 되는 인격을 존중받지 못하는 노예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전락해버린 요셉. 그러나 요셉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내, 내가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형편으로 내가 전락해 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셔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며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섬기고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세상 사람들도 인정해 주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노예살이 하면서 얼마나 성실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일을 잘했으면 그 보디발 장군이 가정의 총무로 삼았다고 했습니다. 이 장군의 집은 굉장한 부자입니다. 들고 나가는 모든 지출과 수입을 다 이 바로 요셉에게 맡겨버린 것입니다. 요셉이 모든 살림을 다 총괄하는 그러한 총무가 되었습니다. 성실한 이 요셉. 그러나 이렇게 성실해서 내가 이만하면 됐어. 나도 이곳에서 좀 안정되게 살고 싶어. 이럴 때에 바로 또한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부인이 잘생기고 성실하고 신앙 있고 누가 봐도 탐낼 만한 그 청년에게 계속해서 남편이 없는 그 이유를 상대로 자꾸 이 남자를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애원을 하고 요청을 했지만은 결국 거부를 하고 결국 사랑은 미움으로 변해서 그 여인에 의해서 성폭행범이 되어서 감옥에 갇히는 기가 막힌 운명이 되었습니다. 노예살이에서 이제 조금 살만하니까 이제는 죄 아닌 죄, 죄인이 되어서 죄를 짓지 않은 그러한 상태에서 죄수가 되어서 감옥에 갇히는 기가 막힌 억울한 일이 또 발생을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 요셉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려워서 열심히 뭔가를 이루면 이만하면 됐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과 우리가 하나 안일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의, 우리의 안일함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을 찾도록 하십니다. 그 감옥은 그냥 감옥이 아닙니다. 왕궁의 죄수들이 모여있는 경제사범, 정치사범들이 와 있는 그러한 감옥이었습니다. 일반 감옥이었다면 모르겠는데 최고의 정치사범과 경제사범들이 갇혀있는 그 감옥에 바로 요셉이 그렇게 죄수로 그게 그곳에 갇혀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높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낮춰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나님이 쓰실 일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그곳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성실하게 일했는지 간수장이 모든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바로 요셉에게 맡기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힘들어하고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왔다고 그리고 한탄하고 절망하는 그 교도소에 있는 그 수감자들을 찾아가서 매일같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러면서 자신도 죄 없이 찾아 그곳에 교도소에 와 있지만 자신도 앞으로는 언젠가 풀려나갈 일을 그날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결국 그곳에서도 인정을 받고 그곳에서 왕궁에서 떡 맡은 술관원장, 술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그들의 꿈을 잘 해석해 주어서 결국 그 요셉이 꿈 해몽을 해준 대가로 술 맡은 관원장은 삼 일 후에 복직이 돼서 왕궁으로 돌아갔습니다. 떡 맡은 관원장은 삼 일 후에 좌천이 돼서 결국은 목이 달아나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요셉은 그 술 맡은 관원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당신이 잘 돼서 나가거든 나를 생각해 주세요. 나를 좀 이곳에서 나를 꺼내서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내 곳에, 내가 이곳에 왔지만은 내가 이곳에 들어올 만한 죄를 내가 짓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왔으니 당신이 나를 좀 생각해 달라고 했지만 이 년이 지나도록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다 사람이 변합니다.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꿈꾼 것 하나까지도 기대를 걸면서 꿈 해몽이 어떨까 하고 기대하면서 그 꿈을 잘 해몽해줘서 그대로 삼 일 후에 복직이 되어서 나갔을 때에 그는 자기 안위를 위해서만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부탁하고 간절하게 부탁했던 요셉의 간청은 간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요셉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하나님 중심대로 살아가는 이 요셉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드디어 애굽 이집트, 이집트의 바로왕의 꿈을 해석할 자를 찾았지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없는 게 아니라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많은 무당들과 점술가들이 있었지만은 꿈 해몽을 잘못했다가는 목이 달아나 버리니까 무서워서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그때서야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이 요셉의 그 감옥에 있던 요셉을 기억을 하게 되었습니다. 졸지에 왕궁에 불려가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고 칠 년 풍년이 들었을 때에 칠 년 흉년을 잘 대비해서 나라를 살리라는 그러한 지혜, 지혜로운 그러한 조언까지 해주었습니다. 그 일약 대스타가 되었습니다. 그 큰 이집트의 최고 수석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고 계획하는 뜻에 의해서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높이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바로 이 요셉이 그 자신의 지난날 형들에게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으면서 내가 이렇게 특별한 사랑을 받는다고 과시했던 교만한 마음을 깨끗이 제거해버리게 하셨습니다. 겸손하고 낮아질 수밖에 없게 하셨습니다. 노예로 전락했으니 더 높아질 것도 없었을 것이고 죄수로 전락했으니 뭐라고 자신을 드러낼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인간이 낮아지고 겸손해질 때에 하나님은 다시 그를 들어서 그 위대한 큰 나라의 총리로 삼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내 가정에서 내가 사랑받지 못했습니까? 내가 가정의 부모님의 편애로, 또 가정의 부모님이 잘못된 행동으로, 또한 그 가정적인 아버지의 폭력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 상처, 내 고통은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바로 겸손하고 낮아지도록 나를 만드셔서 겸손하고 낮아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위대한 계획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거대한 그 나라의 총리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겠습니까? 칠 년 풍년이 들었을 때 칠 년 흉년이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 칠 년 풍년이 들었을 때에 곡식 창고 보존하는 그 곡식 창고를 잘 지어서 그 곡식을 썩지 않게 잘 저장을 했다. 칠 년 흉년이 들었을 때에 그 곡식을 방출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큰 애굽 나라, 이 애굽은 지금의 이집트입니다. 그 애굽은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나라의 총리가 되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가족인 요셉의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요셉의 고향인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임했습니다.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 년째 흉년이 들으니까 첫 해는 그 전에 농사 지은 것이 있으니까 먹고 살았지만 그 다음 흉년에는 아무것도 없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형님들이 이제는 이집트에서 곡식을 판다는 소리를 듣고 곡식을 사러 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왜 요셉을 총리로 세우셨는지 하나님의 뜻은 참 기가 막힙니다. 그 사랑하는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그 세상 나라에 가서 총리가 되었는데 이 요셉을 통해서 그날에 복을 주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요셉을 총리로 삼은 그 하나 때문에 그 이집트 전체가 그렇게 흉년을 면하고 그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가 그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가서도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요셉을 보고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것을 봤다고 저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 나라에 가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총리가 되고 내가 어떤 관직을 가졌었고 어떠한 직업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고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형통함을 주셨다고 세상 사람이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병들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형들이 와서 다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엎드려 절을 하고 곡식을 사러 와서 총리 앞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꿈꾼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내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단은 다 내게 절하더이다. 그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꿈꾼 얘기를 했을 때에 형들은 저 얄미운 동생, 저 싸가지 없이 저, 저런 말을 한다고 얼마나 형을, 그 형들이 동생을 미워했겠습니까? 그런데 꿈꾼 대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형들이 다 와서 절을 하는 것입니다. 동생이 요셉이 총리가 된 줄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그들이 가지고 온 돈을 통해서 곡식을 사게 했죠. 그러나 다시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베냐민은 자기 어머니 한 뱃속에서 나온 동생입니다. 라헬의 두 번째 아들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이 결국은 다시 돌아오고 결국은 아버지를 모셔오고 형들의 가족들을 다 모셔오고 자그마치 칠십 명을 다 모셔다가 아버지를 봉양하고 그 형들의 가족들을 다 그 굶어 죽을 판에 다 봉양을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 요셉을 통해서 그들이 그 흉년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요셉이 특별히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 요셉은 칠 절에 보니까 자기 형들을 만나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다. 당신들이 역적모의를 해서 나를 죽이려고 했지, 나를 구덩이에 집어넣었지, 나를 노예로 팔아버렸지, 내가 당신들에게 복수하고 말 거야. 이를 갈면서 형들을 저주한 것이 아닙니다. 형들을 하나하나 끌어안고 내가 나를 이곳으로 보낸 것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내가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셔서 바로 아버지 구원하고 우리 형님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보냈다고. 형들이 복수할까봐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형님들 한탄하지 마소서, 걱정하지 마소서. 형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형들을 끌어안고 화해와 용서의 눈물을 흘리는 요셉. 사랑하는 여러분, 내 형제들 간에도 내 전우들 간에도 가족 간에도 서로에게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로 아픔을 당하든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사랑은 이렇게 요셉이 흘린 눈물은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의 눈물인 것입니다. 그 아픈 상처를 뒤로하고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픈 상처도 치유해 주셨기에 그 형들을 또한 용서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응어리 진 거, 상처 진 모든 것들 다 예수의 이름으로 다 치유받으시고 여러분이 또한 그러한 여러분에게 상처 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의 특별한